1월에 다시 취임할 예정인 트럼프 대통령은 타임지 올해의 인물에 선정되었습니다. 이에 따른 타임지와 인터뷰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수많은 젊은이들이 죽게 하는 것은 미친 짓이라고 말하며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국경 수백 마일 안쪽으로 공격하는 것을 격렬하게 vehemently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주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에 대해 실시한 두 번째 미국제 ATACMS 미사일 공격을 강하게 비판한 것입니다. 그는 이번 공격의 목적에 의문을 제기하며 확전 위험을 경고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승인했을 것인 이번 공격에는 미국제 ATACMS 미사일이 사용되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발사했다지만 ATACMS는 미국의 기술자와 위성 지원 없이는 발사할 수 없습니다. 러시아는 극초음속 미사일로 대응하며 추가 보복을 경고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종전을 공약으로 내세운 트럼프 전 대통령은 우크라이나를 포기하지 않으면서 합의에 도달해야 한다고 강조하며 현재까지 발생한 많은 사상자에 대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한 추가 정보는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